벙커 육박.
빠졌다.
아, 됐다.
정말 녹디, 녹디.
빠졌다. 벙커 다운. 벙커 하나, 삐롱 하나 더 있어.
컨디폭 갔어.
하하, 삐롱 다운, 삐롱 다운.
씨발 기억자 뭐야?
와리 사운드, 와리, 와리, 와리.
머리 올라왔다.
와리 다운. 삐살할게.
2층 먹고 있어. 2층.
나이스.
야.
야미.
야, 하나 더 온다.
정면 다운. 조진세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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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패스 패스 형 패스 패스 패스.
아니, 뭔 애들이야?
머리 다운, 머리 다운. 연벽 다운. 에블라. 연벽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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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홀.
머리 하나 더, 머리 하나.
도와줘야 돼, 도와줘야 돼.
머리 하나?
패스. 콩 딱딱딱딱.
머리 폭 가봐! 나이스, 얘 몰라.
격자.
씨발, 얘 몰라, 몰라.
격자래, 격자래.
홀, 홀, 홀.
나 백창? 바닥.
B 있고 B 있고 B 있고
삐꾸였어.
걸로 들어가자 그냥.
B 있고 그대로.
삐꾸 들어왔다. 아, 강 나가자. 하나, 둘, 셋.
건너섰다. 딱.
아, 삐기, 일기, 일기, 일기.
1 1 1.
길기.
오, 나이스. 수고했어.